자극을 줘요. 되게 막 너 이거밖에 안 돼? 그러다 보니까 이제 M버튼에 자꾸 손 엑셀 밟아봐. 나 M이야. 이런 속삭이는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권봄입니다. 드디어 차를 넘겨받았어요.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도로는 삼십오 번 국도고요. 주변 경치가 굉장히 아름다운 코스입니다. 그런데 국도 특성상 구불구불한 곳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어제까지는 굉장히 스포티함, 엠 에잇의 스포티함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면, 저는 오늘 주행을 하면서 과연 얼마만큼 데일리 카로 사용을 했을 때 편할 것인가 라는 것에 좀 포커스를 맞춰보려고 합니다. 일단 시트가 너무 편해요. 마치 큰 대형 세단을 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물론 배기 사운드는 그렇지 않지만 사실 스포티한 차량일수록 낮고, 그리고 낮을수록 더욱더 코너링이 역동적으로 달릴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, 저도 이제 나이가 좀 있나 봐요. 예전에 그런 차가 좋았는데 요즘엔 좀 그렇지 않네요. 그래서, 어, 이런 <laughs> 착좌감도 꼼꼼하게 저는 따져봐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. 스포츠카이면 여기 내리막을 내려갈 때 앞범퍼가 대일까 닿일까 막 그 불안불안했던 스트레스, 이 차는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차고가 높습니다. 방지턱 넘을 때도요, 지금 현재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였는데 크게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는 것 같고 부드러워요. 현재 로드 모드입니다. 어, 방지턱 굉장히 높은데 부담이 없네요. 밖에서 봤을 때 엠 에잇은 굉장히 낮아 보입니다. 그런데 직접 주행할 때에는 그렇게 낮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. 데일리한 스포츠카, 데일리 스포츠카로 타기에 아주 적합한 차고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winding한 길을 좀 들어갔는데요. 굉장히 매끄럽게 깔끔하게 돌아나가져요. 내가 마치 운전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착각을 불러일, 불러일으킬 만큼 굉장히 차가 매끈하게 돌아줍니다. 어, 이거 너무 좋은데요? 어, 엑셀을 밟는 순간 엠 에잇이다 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. 스로틀 아주 약간만 밟았는데도 굉장히 많은 힘이 뿜어져 나옵니다. 어, 서스펜션 자체가 전자식 댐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노면 상황에 따라서 충격 흡수를 중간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, 로드량이 길면 길수록 승차감은 좋아질 수 있으나 아무래도 위아래로 움직이는 폭이 좀 길다 보니까 코너링에서 좀 손해를 볼 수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없어요. 내가 원하는 대로 핸들을 돌렸을 때 빨리빨리 따라와 줍니다. 어제 강병휘 선배님이 내리막 도로에서도 앞쪽에 콕 박혀서 노면은 움켜쥐고 있다라는 느낌이 든다라고 하셨어요. 직접 주행을 해보니까 아, 정말 쫀득쫀득하네요. 중앙선 넘지 않아도 돼요. 스티어링 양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아도 쭉 돌아 나가집니다. 스포츠 모드일 때 얼마만큼 더 날카로워질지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에요. 자, 이제 자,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했고, 일단 뭐 핸들 묵직해지고 배기 사운드가 살짝 바뀌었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엑셀이 민첩해지네요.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서 어, 네. 제 표정이 말을 해주죠. 아까와 비슷한 엑셀량을 전개했는데도 불구하고 어, 힘이 넘쳐납니다. 자, 이렇게 급격한 코너링에서도 어, 정말 가쁘네요. <laughs> 어, 그러면서 코너링은 굉장히 날카롭게. 음. 그러니까 타이어가 날카로운 스케이팅의 그 날같이 느껴져요. 굉장히 콕콕 치고 나가면서 바닥에 박혀 나가면서 뭔가 레일을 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이 느낌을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정말 그립력 좋고요. 그리고 핸들을 돌렸을 때 그 굉장히 민첩합니다. 경쾌하고요. 이 큰 차고 무거운 차인데도 핸들을 돌리는 것에 있어서 부담을 느끼지 않는다라는 거, 그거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제트에프 팔 단 미션, 변속 충격도 전혀 없고요. 아주 아주 부드럽게 쭉 상승 곡선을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차 로망이죠. 저는 데일리 카로 주행을 하면서 스포티함을 가지고 있는 이 좀 데일리에 좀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핸들을 잡고 보니 저도 모르게 또 스포티한 주행을 하고 있네요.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음, 저 혼자 얘기를 하기보다는 신승영 기자님이 저를 위해서 좀 기다리고 있다고 하세요. 신승영 기자님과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을 네, 나눠보기 위해서 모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계시네요.
기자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오래 기다리셨죠?
아, 오늘 날씨가 좀 더워서.
아, 많이 더우셨죠?
네.
저는 너무 시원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어, 제가 좀 늦은 이유가 있어요.
아, 오늘 뭐 특별하게?
제가 분명히 일을 하러 온 건데 너무 즐거워서 <laughs> 네, 제가
네네. 차를 타는 게 일부러 늦게 도, 도, 도착하셨구나.
저도 모르게 그만.
아,
어제 강병휘 선배님도 그랬고 뭐 스포티한 주행 이런 거를 위주로 타신 것 같아서 저는 마트도 가야 되고요.
네. 어, 그렇죠.
또 그리고 뭐 지방도 가야 하고 이런 국도도 자주 타거든요.
음, 네.
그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냥 노멀한 상태로 달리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네요.
네. 네.
<laughs> 아니 근데 모터그래프 채널에서 저 이번에 부르신 게 처음인데,
네. 아, 워낙 인기가 많으셔가지고, 워낙 많은 출연도 하시고, 방송도 많으시고, 행사도 하시고, 뭐 워낙 바쁘신 분이라 감히 연락을 못 드렸는데, 최근에 좀 이제 한가하시다면서요.
아, 제가 아, 아, 네. 네, 많이 놀았, 네, 너무 많이 놀았어요.
네.
네, 본의 아니게 놀고 있는데 오랜만에 저 분명 진짜 일하러 온 건데 너무 즐거워서 오늘 좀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이렇게 같이 모시게 돼서 좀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면서,
네. 내일 만날 저희 기자님 궁서체이시기 때문에. <laughs>
이제 삼십오 번 국도 같은 경우에는 강릉에서 부산까지 한 사백여 킬로미터인데, 저희가 지금 달리고 있는 코스는 미슐랭 가이드에서 가볼 만한 곳, 그린 가이드의 별을 하나 받은 곳이에요.
아,
여기.
어, 그럼 드라이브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도로이기도 하네요.
네. 네. 안동 도산서원에서 봉화를 지나서 태백까지 한 칠십오 킬로미터 구간이거든요.
네.
코너도 굉장히 많고, 저희가 지금 winding했던 청량산, 뭐 옆에 있는 낙동강, 이런 것들이 풍경도 굉장히 유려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 이렇게 국도에서 이렇게 큰 차가, 그게 무슨 M이야?
제가 좋아하는 M은 엠쓰리, 원엠 두 가지에 대해서 너무 좋았거든요.
아, 엠쓰리 그죠? 원엠.
저는 사실 엠 파이브는 아 그래 M이구나 정도였지, 엠쓰리나 원엠에서 느꼈던 그런 느낌은 없었거든요.
네. 네.
네.
그러니까요.
근데 어, 조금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. 엠에이도 아, BMW가 추구하는 M은 어떤 식으로 나아가는구나를 조금 조금씩, 사실은 속으로 여전히 반발심이 있긴 해요.
네.
<laughs>
네. 제가 원엠 때는 이 손맛, 이 H매틱 미션이 전 너무 좋았어요.
네.
H매틱이 빠졌다라는 얘기를 듣고 그게 무슨 M이야?
음. 어, 나의 M은 이러지 않아.
아니야. 나의 M은 그게 아니었어 이랬는데, 와, 진짜 저는 엠 에잇 진짜 기대 안 하고 왔거든요. 아, 무슨 얘기를 해야 하지? 이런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노면 홀딩력 너무 좋고요.
네.
지금 스티어링 조향각이 굉장히 작, 작게 돌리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민첩하게 따라와줘서 너무 재밌어요. 자꾸 엑셀 밟아봐. 나 M이야. 자극을 줘요. 되게 막 너 이거밖에 안 돼? 뭐 이런 느낌? 그러다 보니까 이제 M 버튼에 자꾸 손이 가게 되고, 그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저를 막 이렇게 막 간지럽히는, 너 좀 달려봐 막 이런 속삭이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좀 저 앞에 차 좀 추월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이 M 버튼 딱 누르고 가는 거예요. 이, 이 필링, 어, 진짜 심쿵심쿵하고,
네. 아, 제가 지금 방금 <laughs> 심쿵했어요.
네, 이게 바로 M을 원하는 분들의 어, 니즈는 맞추고 또, 어, 데일리로 사용하는 고객들의 니즈도 반영이 된.
네. 어. 음. 네.
얘는 크다라는 표현보다, 어, 뭔가 다듬어진 고급스러운, 네, 정제된 느낌.
음. 잘 정제된 느낌.
딱 그 표현이 맞으신 것 같아요.
음.
되게 고급스러워요. 살짝 창문을 열고,
네.
어우, 여러분 들으셨나요?
어.
어, 이거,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
음.
어설프게 표현을 하느니 전 안 하겠습니다.
네. 함부로, 네.
느껴보셔야 돼요, 여러분.
탁 타자마자 놀- 놀랐던 게 헤드룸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제가 좀 상체가 좀 긴 편이거든요.
네. 그죠? 아, <laughs> 네네.
그래서 스포츠카를 타면 항상 이 헤드룸 공간이 부족해서 답답하다 느꼈는데 방지턱을 넘을 때 머리가 닿을 텐데 안 닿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그니까요. 밖에서 볼 때는 와, 저 차 스포츠카잖아 라고 분명히 보여지겠지만 제가 이 안에 있는 동안에는 럭셔리한 세단을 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
음. 네. 음.
요 아이와 조금 대조된, 그러니까 그 비교 대상이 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시트가 굉장히 딱딱하고 너무 낮아요.
네. 음. 음.
그래서 치마를 입고 탈 수가 없어요.
아, 여기.
테스트 드라이브 같은 걸 가게 되면, 촬영을 하게 되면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치마를 입는단 말이에요.
네. 음. 네.
불편해요.
음.
너무너무 불편해요. 그 여성분들이 간혹 와, 내 남자 스포츠카 타고 있어.
음. 네.
어, 막 좋아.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.
네.
타는 순간 생각이 바뀌어요. 우아하게 탈 수가 없어요. 막 구겨서 타야 되는데 이 아이는 우아하게 타고 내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음. 네.
어, 여자친구분들 <laughs> 참고하세요. 남사, 남자분들도 참고하셔야 되는 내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예전에 있었던 그 날카롭고 무서웠던 M이 아닌 조금 길들여진 M이 태어났고, 내가 혼자 주행하는데 나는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마를 좀 느끼고 싶어 라고 하면 후륜으로 보내시고 M 버튼 누르시면 그 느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
오늘 좀 아쉽기도 하시겠어요.
좀 아쉽죠? 어, 일단 요 아이 서킷에 가면 그 진가가 어마어마하게 드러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오늘은 제가 이 아이의 그냥 맛보기 정도만 느낀 것 같다는 <laughs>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, 어, 서킷을 못 가본 게 아쉽기는 하지만 언젠가는 서킷에서 누군가가 꼭 느껴주시기를.
빵!